구글의 유저들이 구매 완료까지 이어지는 경향이 많이 약했는데 이 기능이 생기면서 실제 CTR과 CVR 개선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성장과 성공의 파트너 마케터 나희영입니다. 지난 시간에 구글애즈 검색 광고에 대해 알아봤는데 기억나시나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구글애즈 동영상 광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 먼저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판매 목적 캠페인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매출을 증대시키는 것이 목적인 캠페인으로 처음 시작하는 초기 계정이나 캠페인의 경우 최대한 구매 여정에 맞게 장바구니, 회원가입, 결제 시작, 구매 완료를 넣어 세팅한다고 했었습니다. 기억하실까요? 그 후 캠페인 유형으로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검색 광고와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동영상 광고 등을 선택 가능합니다. 업종별로 또 자사의 상황별로 원하는 유형을 선택해 사용이 가능하나 6가지 모두를 한 번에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 상황에 맞춰 적절한 유형을 선택하여 믹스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본론으로 들어갈까요? 오늘 설명드릴 동영상 광고는 개인적으로 구글에서 가장 핵심적인 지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구글에 가장 많은 모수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구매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 보는 지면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이렇게 중요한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했으니 천천히 하나씩 뜯어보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 유형을 선택하면 좌측처럼 캠페인 요소가 보입니다. 다른 광고 매체들과 거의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확인하셨다면 우측의 캠페인 목표는 구분하기 좋게 동영상, 날짜, 목표, 상품 등으로 이름을 정해서 쉽게 정리해줍니다. 위치와 언어는 대한민국 한국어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만 나는 글로벌하게 홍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타국가나 타 언어를 선택하셔도 무관합니다. 그 후 입찰 전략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전환 캠페인이다 보니 저번 시간에 한 검색 광고와 같은 입찰 전략이 나옵니다. 상황에 맞춰 입찰 전략을 설정하는 검색 광고와 달리 동영상 캠페인의 경우에는 초기 세팅은 전환수 최대화를 추천드리는데 타겟 CPA나 ROAS의 경우에는 머신러닝이 잘 학습되어야 좋은 효과가 나오는 전략이기 때문에 충분히 학습된 캠페인의 데이터가 없는 초기에는 전환수 최대화를 하는 것이 성과가 더 잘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일 예산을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구글에는 여기 보이시는 초과 게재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오후 시간에 세팅을 하기 시작했다면 다음날 오전에 맞춰 광고 라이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초과 게재란 광고 세팅 중 설정한 일 예산을 최대 2배까지 초과하여 광고가 운영될 수 있다는 말인데요. 머신러닝이 도는 초반에는 충분한 데이터를 발생시켜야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렇다고 한 달 예산의 2배가 부과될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초록색 박스의 밑줄 친 부분처럼 한 달에 청구되는 비용은 일 예산의 어느 정도 비율을 넘기지 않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초반에는 일 예산을 넘겨 초과 게재로 운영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후에 광고 라이브를 시작하게 되면 운영되는 예산안이 돌아가는 시간이 그만큼 적어지기 때문에 앞서 말했듯이 오전에 광고 라이브를 시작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검색 광고와 비슷하게 네트워크 기능이 있는데요. 검색 광고의 전환 목표에서는 상황에 맞춰 on, off를 할 수 있으나 동영상 광고의 전환 목표에서는 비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체크박스로 가면은 이렇게 금지 커서가 활성화됩니다. 그럼 성과 없는 채널에 노출이 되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시겠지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광고를 집행하며 제외 처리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인벤토리 유형으로 컨텐츠 제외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광고 세팅 단위가 아닌 도구 및 설정의 컨텐츠 적합성의 계정 수준에서 설정이 가능한데요. 노출되는 유튜브 채널이나 네트워크 지면의 수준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인 사이트 등에 우리의 상품이 노출되면 질이 떨어져 보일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제외가 가능합니다. 보이시는 제외된 민감한 컨텐츠의 카테고리를 선택 후 이 밑에 부분에 체크를 하면 비슷한 카테고리 컨텐츠 쪽에는 노출이 안 되도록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사의 상품이 여러 부정적인 사이트에서 노출이 안 되길 바라신다면 이렇게 개별 설정 후 광고 라이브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광고 세팅 단위로 넘어가면 사이트 링크 기능 설정이 가능한데요. 이게 무엇이냐 하면 우측에 들어간 예시 이미지처럼 유튜브 영상 소재 밑에 뜨는 파란색 카피 문구입니다. 소비자가 이 문구를 클릭했을 때 설정한 링크로 바로 랜딩되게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원하는 내용을 고객들에게 조금 더 쉽게 전달할 수 있고 CTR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품 피드 기능인데요. 판매센터에 등록된 상품을 페이스북의 카탈로그 광고 형식처럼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구글의 유저들이 구매 완료까지 이어지는 경향이 많이 약했는데 이 기능이 생기면서 실제 CTR과 CVR 개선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기기 또 게재 빈도입니다. 기기 선택 유형은 다른 광고와 동일한 형태로 노출 기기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 노출 빈도는 노출이 너무 높거나 빈도가 너무 높아 소비자들의 광고 피로도가 높다고 판단될 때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노출, 조회 제한을 걸기 전 VAC의 전체 기간 중 가장 좋았던 성과의 빈도수와 사용자당 노출 빈도 7일의 수치를 본 후 조절하면 더 나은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구글의 자동화된 시스템에 노출을 맡기나 특이사항 등으로 조정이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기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후 광고 그룹 설정으로 가게 되는데요. 광고 그룹 이름은 보통 타겟 이름으로 많이 설정합니다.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빨간 박스에 잠재 고객 추가가 나오는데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은 광범위한 타겟과 지면이 많기 때문에 초반에는 제품을 구매할 것 같은 최대한의 잠재 고객을 나눠 설정하여 타겟을 좁혀 세팅하는 것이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구글 광고에 대한 설명을 할 때마다 나오던 잠재 고객 세그먼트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항상 그랬듯이 초반 세팅엔 최대한 비슷한 타겟을 다 넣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우리가 생각하는 데모 타겟 페르소나에 근접하게 타겟을 설정하는 것이 초기 캠페인 학습이 더 빠르게 될 수 있습니다. 그 후 다음 기능이 밑에 있는 타겟팅 최적화 기능인데요. 세팅의 유무 차이는 설정한 타겟에만 보여주는 것과 타겟을 기준으로 확장하여 유사 타겟에도 보여주는 것입니다. 활성화 시 구글이 더 최적화된 모수를 찾아가기 때문에 모수를 빠르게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재를 등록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등록한 영상 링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링크를 넣으면 소재를 넣을 수 있게 활성화되는데 항상 그랬듯이 소재단에 맞춰 최대한 다 적어서 세팅해 주시면 완료입니다. 검색 광고 영상을 보고 오셨다면 오늘 영상을 보며 광고 세팅하기에 더 쉬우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광고는 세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작하는 것이고 그 후의 전략이 중요합니다. 많이 해본 마케터가 많은 전략을 합니다. 더 자세한 세팅법 및 전략을 알고 싶으시다면 게재되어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성장과 성공의 마케터 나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